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장비 업그레이드 할 때 보라색에서 금색으로 넘어가거나 금색에서 금색 장비로 변환할 때 경험치 손실이 나는 건 아는데 얼마나 경험치 손실이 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비 업그레이드 관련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보라색 장비랑 금색 장비를 가지고 왔고요. 강화할 때 얼마나 경험치의 손실을 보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몇 개는 강화를 진행했고 몇 개는 그냥 기본 상태로 들고 왔는데요. 일단 금색 장비인 이 요새 비갑에다가 보라색 장비 정예병 작전 비갑을 넣었을 때 경험치 효율이 어떻게 되는지, 여기 보라색 장비들끼리 경험치 효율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새 비갑에 보라색 장비를 넣었을 경우 그냥 이 보라색 장비 강화를 하나도 진행하지 않더라도 기본 경험치를 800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옆에 별을 한 개 올린 장비 같은 경우 경험치를 1760만큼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별을 한 개 올린 장비 같은 경우 경험치가 150만큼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지 않은 장비 같은 경우 경험치를 1050까지 올린다면은 별을 한 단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지금 이 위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 1050에 플러스로 150만큼 경험치를 올린 거기 때문에 제가 직접 1200만큼의 경험치를 올려준 장비인 거죠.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그냥 아무 강화를 진행하지 않은 장비 같은 경우 800만큼의 경험치를 주니까 1200 더하기 800인 2000의 경험치가 전이돼야 맞지만, 이 장비 같은 경우 거기서 대충 240 정도의 경험치가 줄어든 경험치를 넘겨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제가 직접 올린 1200이라는 경험치에 원래 이 장비가 갖고 있을 경험치를 더한 수치에 일정 퍼센트만큼 지금 경험치가 줄어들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즉 장비가 기본으로 갖고 있는 경험치는 800이 아니라 아마 10% 줄어든 880이거나 20% 정도 줄어든 1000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에 1000이라고 가정했을 때 제가 1200만큼 경험치를 추가로 넣었기 때문에 더하게 되면은 2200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는 거고, 여기서 20%를 까게 된다면은 2200에 마이너스 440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경험치인 1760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보라색 장비는 기본적으로 1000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강화를 얼마나 하든 강화 수치의 약 20%만큼 손실이 발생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장비는 보라색 장비인데요. 보라색 장비에 보라색 장비를 넣었을 때도 똑같이 경험치가 1760만큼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즉 강화를 진행하는 장비가 금색이든 보라색이든 상관없이 똑같이 80% 효율로 강화를 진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GS를 높여가지고 suppressor 레벨도 올리고 컨텐츠도 진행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보라색 장비를 전부 강화한 상태인데, 혹시라도 본인이 조금이라도 강화 효율을 더 높이고자 금색 장비까지 파밍을 하실 예정이라면은 보라색 장비를 최대한 강화하지 않고 존버했다가 금색 장비를 한꺼번에 강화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당장 내가 너무 약하거나 아니면 GS를 올려서 suppressor를 뚫어야만 다음 스토리가 진행되시는 분들은 조금씩 강화를 진행해가지고 최대한 장비 강화 손실을 덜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금색 장비에 금색 장비를 넣으면은 얼마나 효율이 안 좋아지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똑같은 금색 장비를 준비해 왔는데요. 금색 장비인 이 요새 다리 보호대에 똑같은 금색 장비를 넣게 되면은 경험치가 원래 60에서 2460으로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금색 장비는 경험치를 2400만큼 준다는 뜻이죠. 근데 아까 우리가 20%만큼 효율이 떨어진다는 걸 확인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경험치가 3000이라고 가정한다면 20% 떨어진 2400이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아마도 이 금색 장비는 기본 경험치 3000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강화가 안 된 금색 장비에 강화된 장비를 넣을 경우 금색 장비 강화하는데 필요한 경험치가 3200이고 아까 이 장비가 60만큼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장비는 3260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3000의 경험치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6260의 경험치를 원래는 가지고 있었어야 할 장비입니다. 근데 6260의 경험치에서 20%를 빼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5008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노란색 장비든 보라색 장비든 상관없이 장비에 장비를 먹였을 때 경험치는 80% 효율만큼의 경험치를 주니까 혹시나 나중에 좋은 장비가 나왔을 때 장비를 교체하신다면은 그동안 올렸던 경험치의 80%만큼의 경험치 효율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능하면은 보라색 장비, 파란색 장비에 너무 많은 경험치를 투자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노란색 장비가 떴을 때 한꺼번에 그동안 쌓아놨던 장비를 전부 다 재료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보면은 제가 보라색 장비를 많이 강화했지만 이 타워 상점에서 판매하는 이 보라색 에너지 수정 있죠? 이 친구로 장비를 구매할 수 있어요. 나중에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은 아마 여기서 장비 업그레이드 재료를 판매할 겁니다. 근데 그게 엄청 싸요. 보라색 에너지 수정을 엄청 조금만 써도 굉장히 많은 장비 업그레이드 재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보라색 에너지 수정을 사용하지 말고 그 친구가 나오게 되면은 그 친구를 많이 구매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장비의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런 식으로 보라색 에너지 수정을 존버하시는 분들은 나중 가면은 굉장히 많은 장비 업그레이드 재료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저처럼 좀 GS를 올려서 게임을 진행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걸 믿고 어느 정도 손실을 보더라도 장비를 몇 개 정도 강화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니까 나 지금 강화했다, 경험치 손실났다, 망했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나중에 보라색 수정으로 장비 업그레이드 재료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조금 정도는 손실 봐도 크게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게임 재밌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